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아기 만삭 사진 촬영이 있는 날입니다. 배냇저고리 사고 미용실을 갔다가 우리 어디 먼저 가지? 촬영. 베이비 파스텔이라는 곳에서 무료로 만삭 촬영을 할 거고요. 그리고 행복 스튜디오에서 두 번째로 무료로 촬영을 할 겁니다. 오늘은 다 무료로 촬영을 신청해서 하는 거고요. 요즘엔 다 만삭 촬영 무료로 해주더라고요. 제대로 올려준 배냇저고리이기 때문에 제대로. 유모차 멋있다. 두 번째 집입니다.
아들의 공주야. 깨끗한
유행 탈
이게 제일 안 그러면 약간 칼라 있는 거예요. 무지개.
어때요?
점점 가격이 비싸지네.
큰거 같아?
포인트 올라가는데 하시겠어요?
여기 있어요. 여러분, 오늘의 두 번째 코스 미용실에 왔어요. 지금 머리 보이시죠? 이거 봐요. 이게 코로나 때문에 자르러 못 와가지고 그냥 길렀어요. 오늘 사진 촬영해야 되니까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사람 별로 없다.
그래? 바로 하자. 오늘의 첫 번째 촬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촬영이 안 된대요. 촬영을 하면 안 되고 저희가 사진 찍는 모습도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촬영을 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내부에서 대기 중인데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손편지를 써달라고 해서 손편지를 썼고 지금 와이프는 옷을 고르러 가 있는 상태입니다. 와이프는 이 이벤트를 하는 걸 몰라요. 일단 촬영하는 모습은 못 보여드릴 것 같고요. 나중에 촬영 완성본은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간판도 없어요.
자, 아빠는 조금만 더 앞으로. 알죠? 페이스트로 시 한번 보일까요? 히 한번 해야 되나? 그쵸. 나머지 손으로 턱 살짝 당기고, 그쵸. 올려서 바라보고 미소. 너무 귀엽게 올려서 자, 갈게요. 그대로 서로 쪽으로 살짝 갸우뚱 해주시고, 자, 쳐다볼 때 알려드릴게요. 고개 더 획 돌려서 그냥 웃어도 됩니다. 됐어요. 자, 다음. 아빠는 보이는지 한번 그렇게 한번 갑시다. 두 분 다 배를, 엄마는 고개 왼쪽으로 살짝 돌려서 손이 하트 쪽을 바라봐 주세요. 그렇죠. 아, 맞네. 화살표 어쩔 수가 없네. <laughs> 뭔데? 아니야. 다시 일로. 엄마는 손을 들고 시선 최대한 내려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그렇죠. 살짝 내리면서 돌리고. 그렇죠. 아, 이한 웃음. 그렇죠. 자, 카메라 어디로 가야 될까요? 아, 이상해. 표정 이상했어. 자, 엄마는 미소. 아, 한 번 더. 됐어. 아까 이거 안겨 있는 거 너무.